20, 30대 그런 비즈니스 캐주얼을 원하시는 분들의 코디는 추후에 다룰 예정이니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오늘은 20, 30대 그런 비즈니스 캐주얼로 구매할 만한 브랜드를 정리해서 브랜드 소개하는 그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보글 가면은 20, 30대를 위한 비즈니스 캐주얼 브랜드 추천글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을 해드리자면 스트리트도 좋아하고 이런 하이엔드 브랜드를 좋아하는데 이런 비즈니스 캐주얼 브랜드는 살짝 잠깐 진짜 살짝 발만 담근 정도라 엄청 빠삭하게 알지는 못해요. 그래서 좀 더 제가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브랜드라던가 비즈니스 캐주얼에 좀 더 정확하게 접근을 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카페 하나를 추천해드릴게요. 여기다가 뭐였죠? 일그란데. 일그란데라는 카페가 완전 그런 정장쟁이들, 비즈니스 캐주얼, 그냥 비즈니스룩, 그런 수트룩 이런 카페의 완전 끝판왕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좀 제대로 접근을 하고 싶고 이런 브랜드에서 어떤 옷이 예쁘고 어떤 옷이 잘 나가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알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다가 일그란데 치셔서 여기 회원가입한 다음에 이렇게 둘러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깊게는 잘 몰라서 일단은 이렇게 브랜드 정리하는 거 정도로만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그러면 들어갑니다. 클래식 매니아 분들, 그런 분들 되게 많아. 비싸지 않아요. 비싼 것도 있고 저렴한 것도 있어요. 아무튼 20, 30대를 위한 비즈니스 캐주얼 브랜드를 추천해드리는 거고, 일단 비즈니스 캐주얼이 어떤 거냐면 직장인들이 딱 그렇게 많이 입잖아요. 셔츠에다가 타이에다가 블레이저 이런 식으로 많이 입는데, 요즘은 좀 그런 회사가 규정이 풀린 데도 많고 그래서 조금 니트에다가 가디건, 셔츠에다 타이 안 하고 그냥 자켓 이런 식으로 걸쳐도 되는 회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평일에 그렇게 비즈니스 캐주얼을 입으시는 분들 혹은 직장인 분들인데 주말에 옷 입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주말에 입을 옷을 구매하실 분들이 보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좀 20, 30대 비즈니스 캐주얼 쪽을 추천해드리는 거고요. 일단 이거는 제가 타임이랑 솔리드 옴무에서 룩북인데 그냥 이런 식으로 되게 깔끔하게 잘 나왔더라고요. 옷도 그렇고 단품으로 보면 정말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조금 비즈니스 캐주얼인데 영하게 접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솔리드 옴무나 타임 옴무 룩북을 보시면 그나마 비즈니스 캐주얼 쪽에서 좀 영하고 살짝 조금 힙한 느낌이 있거든. 그래서 타임이라던가 솔리드 옴무 룩북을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 보여드리는 거고요. 조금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거야. 솔리드 옴무, 타임 옴무 이런 데 룩북이 진짜 잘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보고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룩들은 어떤 룩이냐면은 제가 솔직히 20, 30대를 위한 비즈니스 캐주얼 하면은 이거 하나면 끝판이라고 생각해요. 이 브랜드 하나면 솔직히 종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브랜드가 어디냐면 폴로 랄프로렌이라는 브랜드거든요. 20, 30대 비즈니스 캐주얼의 끝판왕이라고 보는 것 중에 하나가 폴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다른 브랜드 많아요. 뭐 아까 어떤 분이 라르디니도 말해주셨고, 뭐 브룩스 브라더스도 있고, 뭐 제이크루도 있고, 이런저런 브랜드 정말 많은데, 만약에 내가 20, 30대에 비즈니스 캐주얼 입어야 하는 입장이라면은 저라면은 폴로만 입을 거예요. 왜냐면은 다양한 룩들도 그렇고 조금 가격대도 세일할 때 구매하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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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sonable한 가격이라서 폴로가 이렇게 매니아층도 많고 예쁘게 코디하시는 분들 많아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20, 30대 분이시고 비즈니스 캐주얼인데 위에 솔리드 옴므라던가 타임은 조금 너무 어린 영한 느낌이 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폴로에서 나오는 이런 옷들을 예쁘게 코디하시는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폴로에서 나오는 그런 옷들을 예쁘게 입은 코디입니다. 이런 거를 랄뽕룩이라고 하고요. 이런 거는 비즈니스 캐주얼로 뭐 주말에 입거나 아니면은 그 좀 복장이 자유로운 회사는 평상시에도 충분히 착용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런 랄뽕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랄뽕룩 잘 입는 분들 인스타를 제가 컨택을 해서 양해를 구한 다음에 다 이번 주에 할게요. 이번 주에 랄뽕룩으로 잘 입는 분들 한 몇 분 추려가지고 그분들한테 양해를 구해서 그분들 소개해드리고 룩 설명해드리고 그런 느낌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주, 이게 좀 약속을 하면은 거의 약속을 지키기가 좀 힘들어서 아무튼 조만간 할게요. 이번 달 안에 할게요. 그 랄뽕룩 잘 입는 분들 소개하는 컨텐츠는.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룩들은 이렇게 딱 두 가지 정도로 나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solid라던가 타임에서 나오는 조금 영한 느낌도 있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이런 캐주얼 느낌 아니면은 혹은 이렇게 폴로에서 나오는 아메리칸 캐주얼 느낌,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하고 비즈니스 캐주얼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웬만하면 근데 폴로 랄뽕룩이 진짜 진짜 좋아요. 타임은 가격이 영하진 않지. 제가 그건 할게요. 진짜 그건 할게요. <laughs> 이번 달 안에 꼭 할게. 그러면은 국내 백화점 브랜드를 소개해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해외 직구로 구매했을 때 가격대가 착한 브랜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국내 백화점 브랜드는 뭐 다양해요. 솔직히 그냥 그런 캐릭터 캐주얼 그런 데는 다 웬만하면 비즈니스 캐주얼로 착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쭉 읊어드리자면 워모, 에스티코, 지이크, 바소, 티아이포맨, 코모도 스퀘어, 킬록, 트루젠, 지오지아, 엔드지, 시리즈, TNGT, 바나트, 디 알바자 여기까지는 정가에 구매하기에는 조금 그런 느낌이 있고 저 같으면은 세일할 때 구매할 것 같고요. 솔리드 옴무, 타임 옴무, 질스튜어트, 커스텀 멜로우, 알레그리 여기는 디자인도 진짜 괜찮게 나오고 인기 많은 아이템도 정말 많아서 세일 가기 전에 품절이 나는 경우가 많아서 여기는 정가로 구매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국내 백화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우리나라 그런 브랜드라고 보면 되고, 백화점 브랜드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은 해외 직구로 구매했을 때 정말 저렴하고 아까 보여드린 이런 정통 해외 캐주얼, 이런 아메리칸 캐주얼 브랜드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사이즈가 우리나라 브랜드들은 진짜 크게 나와봤자 110까지밖에 안 나와요. 근데 110도 슬림한 110이라 운동하신 분들이라던가 근대 분들은 안 맞는 브랜드가 많을 텐데, 지금 여기 해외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브랜드들은 110 이상으로 나오는 브랜드도 많고, 키 큰 분들을 겨냥해서 나오는 사이즈가 아예 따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아래에 있는 브랜드들은 좀 덩치 큰 분들이 구매하시기 좋아요. 그러면은 해외 직구가 혜자인 브랜드들을 쭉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1번은 폴로. 다 이거는 세일 기간에 구매를 하면 추가 할인도 들어가고, 정말 우리나라에서 20만원에 구매할 거를 해외 직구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하면은 한 10만원? 10만원 이하 그 정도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게 꼭 US 사이트로 들어가서, 저는 웬만하면 세일로 구매를 해요. 그래서 세일로 보셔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 이런 옥스퍼드 셔츠라던가 바지 같은 거 세일하면은 진짜 5, 6만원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폴로 정말 괜찮고요. 그 다음은 브룩스 브라더스라는, 여기는 셔츠가 굉장히 유명한 그런 좀 아메리칸 캐주얼, 정통 아메리칸 캐주얼 브랜드입니다. 브룩스 브라더스라는 아메리칸 캐주얼 정통 브랜드고, 그 다음은 바나나 리퍼블릭. 폴로보다 한 단계 아래 느낌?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직구 세일할 때 구매하면 정말 저렴해요. 그래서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모두 다 구매하셔도 좋고 그렇습니다. 바나나 리퍼블릭이라는 브랜드. 그 다음은 타미 힐피거라는 브랜드인데, 타미 힐피거가 우리나라 VPN을 막아놨대요. 그래가지고 타미 힐피거에서 직구를 하시려면은 여기 블로그에 내가 링크를 해놨거든. 이 링크를 보신 다음에 IP를 우회해가지고 직 배대지를 쓰셔서 구매하셔야 돼요. 변팔이랑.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고서 구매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제이크루라는 브랜드인데, 제이크루도 조금 제 생각에는 폴로랑 좀 동급? 그런 정도의 그런 아메리칸 캐주얼 브랜드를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세일도 정말 많이 하고 다른 브랜드랑 콜라보도 많이 하고 그런 이런 캐주얼 그런 쪽의 브랜드입니다. 여기는 제이크루라고 있고 아예 제이크루 팩토리라고 또 따로 있어요. 좀 저렴하게 나오는, 제이크루보다 살짝 한 단계 저렴하게 나오는 브랜드인데, 여기도 비즈니스 캐주얼로 정말 괜찮은 브랜드니까 한번 참고하셨다가 셔츠라던가 이런 것들은 여기서 구매하셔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클럽 모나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클럽 모나코라는 브랜드고, 이게 우리나라 백화점에, 우리나라에서 사면은 진짜 비싸요. 가격이 중저가가 아니라 중가 정도 되거든요. 근데 클럽 모나코도 세일할 때 사거나 해외 직구로 사면 정말 저렴한 경우가 진짜 진짜 많으니까, 여기서 제가 아까 그 바지 나눔한 것도 여기서 구매한 거야. 여기서 구매하면은 무조건 우리나라보다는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고, 가끔 이렇게 세일 코드도 추가 할인 코드도 뜨니까 잘 보셨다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띠어리도 역시나 아까 제가 했던 말이랑 똑같습니다.
클럽 모나코처럼 우리나라에서 사면 정말 비싼데 해외 직구라던가 이런저런 편집 매장에 띠어리가 입점된 그 사이트도 많아요. 그래서 직구 사이트 할인할 때 구매하셔도 되고, 한 사이트를 알려드리자면 어디지? 샵밥. 샵밥에 남자 버전이 있거든요. 여기 남자 버전에 남자 여기다. 이스트데인이라는데 띠어리라던가 비즈니스 캐주얼 브랜드가 많아요. 그래서 좀 비즈니스 캐주얼 브랜드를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브랜드 찾기가 귀찮고 좀 편집 매장에 입점되어 있는 걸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스트데인이 좀 비즈니스 캐주얼 룩들을 좀 다루는 게 많아서 이 직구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기가 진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100달러 이상은 우리나라까지 무료 배송이고 배송 기간도 엄청 빨라요. 한 결제하고서 3일이면은 3일 이내에 우리나라에 오기 때문에 할인 폭도 나름 괜찮은 편이고 70% 할인하는 것도 있고 50%, 60%, 30% 할인하는 것도 있으니까 이 사이트에서 보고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대체적으로 딱 봤을 때 깔끔한 느낌이죠. 아무튼 여기에 렉앤본도 있고 이런저런 브랜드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은 코스입니다. 코스. 브루핏? 비거베러? <laughs> 늦었구만. 아무튼 마지막은 코스라는 브랜드고요. 여기는 조금 미니멀한 옷들이 많고 제가 개인적으로 남친룩 브랜드로 엄청 강추하는 브랜드거든. 여기는 나이 어리신 분들이 입는 것보다는 조금 직장인분들이 입어도 예쁘고 살짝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원단도 되게 좋고, 제가 봤을 때는 띠어리랑 코스랑 둘 중에 구매하라고 하면 저는 코스를 구매할 거예요. 왜냐면은 띠어리는 진짜 완전 기본이잖아요. 제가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띠어리는 그냥 완전 기본인데 원단이라던가 좀 실내 그런 게 좀 깔끔하고 비즈니스 캐주얼 입기가 진짜 좋아요. 진짜 보면은 솔직히 이거 유니클로에서 팔만한 디자인이거든요. 그냥 유니클로라고 봐도 돼요. 근데 조금 원단이라던가 퀄리티 그게 좋을 뿐이다 이런 느낌인데, 코스는 일단 디자인도 유니클로에 없는 디자인이고 좀 미니멀하고 깔끔하고 살짝 유니크한 디자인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비즈니스 캐주얼 구매하라고 하면 폴로 혹은 아니면 코스 이 정도에서 구매를 할 것 같고, 나머지 이런 국내 백화점 브랜드들은 세일할 때 구매하면 진짜 좋아요. 그리고 국내 백화점 브랜드에 관련된 정보들은 디젤매니아라는 데 진짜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 거기 가셔서 쇼핑 후기 게시판에 눈팅하다 보면은 에스티코에서 정장을 후려치는 것들, 지이크에서 후려치는 거, 코모도에서 니트, 예쁜 니트 대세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솔리드 옴므에서 어떤 게 예쁘고 타임 옴므에서 어떤 게 잘 나가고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어서 국내 백화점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디젤매니아라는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게 필수고요. 여기 아래쪽이잖아요. 해외 직구가 혜자인 경우 요 브랜드는 제가 솔직히 지식이 깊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예전에 이런 비즈니스 캐주얼이라던가 클래식은 한 4년 전에 한 6개월 정도 빠졌다가 금방 그냥 발만 담궜다가 뺀 수준이라 막 디테일하게 알지는 못해서 저 브랜드에 궁금하고 어떤 스타일로 많이 입고 조금 코디라던가 그런 것들이 싸게 구매하고 이런 경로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어디를 들어가시라? 일그란데를 들어가면은 정말 정말 얻을 정보가 되게 많아요. 어미새라고 세일하는 아이템 물어다 주는 경우도 있고, 그런 비즈니스 캐주얼 룩에 어울리는 신발들 같은 것도 추천해드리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비즈니스 캐주얼 그냥 원하시는, 그냥 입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일그란데라는 사이트 가입하시면 진짜 좋아요. 코스는 세일할 때 사면 좋아. 지금 제가 여기 해외 브랜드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 해외 직구가 해자인 경우는 다 직구로 구매하는 게 저렴해요. 우리나라 정매장에서 구매하는 거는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서 전 추천은 안 드리지만 돈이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우리나라 매장 가서 입어보고 사셔도 돼요. 근데 웬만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이렇게 우리나라 매장에서 입어본 다음에 직구하는 게 싸긴 쌉니다. 무조건. 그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